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추가 스탯을 얻는 호라드림의 유산, 해금과 그릇 수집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총 아홉 개의 그릇이 있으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탈라샤의 권위입니다. 마을 분수대 중앙 광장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부 원정지에 있으며 팔 인 레이드 라샬입니다. 이것을 클리어하게 되면 랜덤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칼데산의 동정입니다. 이것은 도전 균열 십 단계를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서부 원정지에서 태고균열 바로 옆에 있는 도전 균열을 말합니다. 졸툰쿨레의 도서관, 히드라와 골렘입니다. 각각 독창성, 죄책감의 그릇을 얻을 수 있으며 지옥 일, 즉 육십 이후의 컨텐츠입니다. 사라진 책장 모으기 다섯 개를 모으면은 각각 도서관에서 소환이 되며 히드라 또는 골렘, 꽝입니다. 왼쪽 채팅창을 보시면은 알람이 뜨니 도서관으로 직접 가시면 됩니다. 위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지도 미니맵 누르시고 전체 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도서관 위치 확인하시고 누르시면 히드라가 소환됐다고 하시면은 현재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히드라 소환 위치고, 골렘이 소환됐다고 하면은 여기에 소환이 됩니다. 각각 위치 확인하시고 한 대만 쳐도 참여만 해도 얻을 수 있으니 알람이 뜬다면은 바로 가셔서 두 개 다 그릇을 얻기 바랍니다. 제레드 케인의 환영, 카탄의 심신입니다. 지옥 일부터 가능하고 자베인 산에 리젠됩니다. 마르타노스 경을 처치하는 건데 자카룸 인장이 필요합니다. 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화살표 누르시고 자베인산 위치 확인합니다. 쪽 현 위치입니다. 여기에 오시면은 여기 무덤 제단에서 유저들 중에 아무나 자카룸 인장을 넣고 소환을 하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자, 마르타 경 잡아주시고 여기에는 마르타노스의 경뿐만 아니라 고대 악몽 몬스터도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옆에 보시면은 남은 시간 적혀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금요일 오후 열두 시, 여덟 시 반, 열 시에 랜덤적으로 지역에 생성되는데 나오면은 발자국 표시가 생기기 때문에 따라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저도 아직 클리어하지 못했기 때문에 수요일, 금요일 날 시간이 나면은 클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실 분들은 같이 가면 되겠습니다. 장미입니다. 장미는 어둠 숲에 있습니다. 어둠 숲에 보시면은 이제 근딜은 이제 한 대 치고 빠지면 좋다라고 합니다. 보통은 천 피 정도 이하에서 슬슬 빠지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졌을 때는 빨려 들어가고 그게 빨려 들어가는 순간 피통이 찹니다. 이때부터 정치가 시작됩니다. 여기는 원딜이 잡아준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죽어도 눕눕이 가능하고 살려주면 그때 일어나도 그릇을 먹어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제일 재미있었던 곳이고 트롤이 많으며 새벽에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파드의 성소 궤짝입니다. 서부 원정지에서 할 수 있고 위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세 시에 초기화되고 성소 안으로 가는 길에 모든 몬스터를 잡고 열망자의 열쇠를 얻어서 궤짝을 열어줍니다. 그럼 랜덤적으로 그릇이 나오고 나머지 제압의 돌이 나옵니다. 이는 매일 하는 퀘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릇은 한 개만 구하면 되지만 석류석, 사파이어, 녹주석으로 그릇을 업그레이드 합니다. 돌들은 여기서 업그레이드에 사용되기 때문에 매일 하는 퀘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는 길에 몬스터는 다 잡으셔야 열망의 열쇠를 최대한 얻고 백금화를 사용해서 상자를 여는 거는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호라드림의 유산의 짧은 팁이었습니다. 즐거운 게임 생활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